프로님 때문에 소문나서 저기도 버닝 떨어지겠네요. 히어로가 그렇게 많을까요? 내 생각에 이미 히어로들이 여기를 하고 있는데도 풀 버닝인 거예요. 제 생각에는. 아델이나 뭐 더 좋은 직업들은 사실 다른 사냥터 가시겠죠? <laughs> 이 영상 <laughs> 그만해. 신궁도 여기서 해요. 아, 히어로 제외으로 번 메소요. 메소를 못 벌었어요. 심볼로 지금 40억 50억 썼죠. 일단 히어로 적자입니다 지금. 메소를 아무리 벌어도 저 심볼값도 못 메꿔요 아직. 나중에는 제외구로 벌어서 아이템 좀 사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경험치가 잘 오른다고 해야 되나? 뭐 몬스터파크 몇 판 하고 1쾌 뭐 하고 이러다 보면은 요즘에는 이 레벨 때는 금방금방 레벨업을 해요. 아직까지 10억 정도밖에 못 모았을 거예요 메소 사냥한 걸로는. 히어로 드브 100층 나옵니다. 100층. 한 101층까지 뚫을 수 있어요. 야 맨날 여기는 나 미치겠다 정말. <laughs> 아, 나.
요즘은 득템의 재미가 너무 없당. 예전엔 머시맘 잡고 일비 표창 먹으면 동네에 소문 다 났는데.
그죠, 저 그거 알아요. 예전에 머쉬맘 잡고 일비 뜨면은 헤네시스 일체 사람들 모여가지고 주변에서 교환 신청을 해요. 이렇게 교환 신청 해가지고 닉네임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일비 한번 보여달라고 해. 그러면 그 사람이 일비를 올려요. 근데 그 일비가 충전이 안 된 일비는 개수가 하나밖에 없거든요. 표창 개수가 하나였나 0이었나? 그거 보면서 와 축하드린다고 이러면서 놀았는데 요즘은 좀 <laughs> 요즘은 칠흑이죠, 칠흑. 구경비요? 아, 저는 그렇게 사기는 안 쳤어요 저는. 근데 옛날에 제 친구 그거 사기친 적이 있어요. 여러분 그 택시비 사기 아세요? 택시비? 이게 저는 아닙니다. 저 절대 아닙니다만 학원 가는데 그 예전에는 한버릇이 엄청 비쌌던 거 아시죠? 파란색 가운이나 전신 민첩 주문서 이런 거 발라서 60% 10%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가 당했어 그때. 그 택시비 사기에 당해가 중학교 때. 그래서 걔가 이악 물고 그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솔직히 근데 그거 누가 당해? 알아서 해라 하고 이제 저는 학원을 갔는데 학원 가니까 그 친구가 자기가 아이템 이렇게 해서 하나 지금 구했다. 아 진짜 나 아니. 나 얘기 안 해. 그러면 <laughs> 얘기 안 해. 아, 나 아니라니까. 저 아닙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뭐 얼마빵 할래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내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인 것 같기도 하고 집 가서 그럼 영상통화로 보여달라. 왜냐면 그 친구가 그 당시에 그림판으로 합성할 줄 알아가지고 옛날에 0 15노목 낚시하고 그랬었거든요 저한테. 난 무조건 영상통화로 봐야 되겠다 했는데 파란색 가운은 아니었었고 흑룡포였나 약간 그 까만색이 있어. 잠깐 봤는데 진짜 있는 거야. 그 뒤로는 근데 안 했을 거야 아마.
약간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게 막 택시비 줄 테니까 엘리니아로 오라고 하면서 뭐 5천 메소 이게 건네면서 아이템 갖고 오고. 나쁘죠? <laughs> 나쁜데 난 아니야. 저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저라고 잠깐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저 아니에요. 사기 많이 당했어요. 저도 메이플 하면서. 나 연금술사의 반지 이런 거 사기 당해가지고 옛날에 비싼 거. 타이밍 사기 여러분들 아세요? 타이밍 사기도 당하고 맨날 사기 당했어. 자, 잡겠습니다 여러분들. 자, 18분, 약 17분 이상 잡았는데 17분 잡고 반지 하나 먹으면 아깝지 않지 충분히. 그죠? 드랍은 없습니다. 드랍은 없고요. 자, 5차 스킬 레전드 스킬 데몬 프렌지로 하나 둘 빵. 자, 여러분들 사실 데벤저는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히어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히어로는 하드스까지 일단 도전을 해볼게요 오늘. 컷. 와우. 방금 그 대붕이랑은 확실히 다릅니다. 이 친구가 더 세가지고 레벨은 낮아도 이 친구 더 세요. <laughs> 대붕이라 너무하다. 아, 여러분들이 그랬잖아요. <laughs> 아이고 또 내 탓 돌리시네. 여러분들이 맨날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나도 여러분들 좀 유행 따라가려고 했는데 이거 아니었어? 아, 어렵다 유튜브. <laughs> 아, 더럽게 어렵네 유튜브. 하나 가자. 와우. 와, 뭐야. <laughs> 자, 마지막은 한갈 빡. 그렇지. 오. 근데 여러분들 히어로 직업은 이 파이널 어택 지금 만렙이고 아니고 차이도 좀 커요 많이. 제가 코강을 못 뽑아놔서 이 자리가 지금 샤우트로 들어가 있어요. 아, 그 농장까지 7% 나와요. 아, 그렇구나. 이게 제가 진짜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. 히어로 하면서 가장 후회되는 게 코어를 지금 한 2000개 정도 깠어요. 근데 이 초반에는 2000개 깔 생각을 안 해가지고 분해를 했던 거지, 강화 코어를 계속. 자, 인사이징 패닉 피해주고 하나 둘 셋. 아! <laughs> 아니 못 움직여가지고 이게 스킬 이게 은근히 delay가 있다니까 이 친구들이. 하나 둘 셋 죽어. 와우. 저 루컴마 혼자 먹어봤었고, 마도서는 파티로 먹었을 때 이제 100억, 100억일 때 6명 파티로 먹어봤었어요. 그리고 이제 마도서 혼자 먹었었고, 거공 먹었고, 최근에 좀 많이 먹기 시작했죠. 드랍 이런 거 다 땡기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좀 잘 나오는 게 아닐까. 만약에 가엔링 뜨잖아요. 제가 17성까지는 만들어 놓을게요. <laughs> 해가지고 히어로 씁시다. 노르테유도 없는 반지. 하나 둘 컷! 오케이. 반지 먹기 1분 전입니다. 드랍 좀 낄게요. 여기서 지금 풀 드랍이니까 여기 쓸심까지 쓰면은 218%. 제획비 하나만 쓸까? 제획비? 아획 288%입니다. 잡겠습니다. 하나 둘 셋.
하드수 도전! 노블 안 썼죠? 큰일났다. 노블 쿨 타임인데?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이제 막 돌아왔네. 하나, 둘, 셋, 컷! 오케이. 자, 1페이지는 일단 무난하게 넘어갔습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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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최대한 무적기는 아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또. 자, 블링크. 아, 블링크 역시 블링크다. <laughs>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 봐. 어제 블링크 안 넣어가지고 진짜 몇 번을 죽은지 모르겠어. 살짝 밀어주고. 하나, 둘, bind 걸고 Instinct. 자, 극딜 가자. 아, 어제보다 약간 못 넣었다 오늘은. 와. 자, 해도까지 살리고 3phase 갑니다. 자, 시드 링 쓰고 가자. 김치. 아, 스턴 미치겠다. 아, 전사링크 고마워요. 나이스. 원래 이렇게 어려웠죠, 하드수. 와, 이 도적이랑 할 때랑 느낌이 확실히 달라. 어? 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15분이면 이거 될 것 같나요, 여러분들? 나 몇 분에 들어왔지? 아니, 이게 왜 왼쪽에서 <laughs> 맞았는데 오른쪽으로 가? <laughs> 와, 이거 좀 아니었는데 방금? 이야, 이거는 느낌이 별로 좋지 않다. 자, 이거는 발판 나오면은 제발 제발 빨리 나와라. 오케이. 와, 블링크 때문에 여러 번 산다 진짜. 자, 가자. 아, 까비 까비. 와, 미친 거 아니야 진짜. 아, 깜짝 놀랐네.
잡겠습니다, 여러분들. 대충 잡을게요. 다 못 끼겠다. 어? 이거 아니지? 가자! 와! 블랙하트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블랙하트 뭐야? 뭐야, 블랙하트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뭐야. 얘 또 먹었어. 미치겠네. 와. 야, 하드수 또 최초 업적을 하나 달성했습니다. 야, 나 죽어도 좋아. 나 이제 죽어도 좋아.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 이러면은 진짜 내가 히어로를 안 할 수가 없지. 다른 것도 떴나? 아, 방어구 상자 떴네요. 방어구 상자. 여러분들 검은 마법사는 조금만 더 고민해볼게요. 아, 아직 안 돼. 안 돼, 안 돼, 진짜. 아직 자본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 정도면 선언해야지. 아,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블랙하트는 그 크기가 커지거나 이렇게 안 보여요? 장비가 아니어서 그런가? 230 히어로 하드수 솔플 성공까지 했고, 블랙하트 요거 하나 먹었습니다. 또 어떻게 보면 칠흑 하나를 또 챙겼죠. 3개월 연속으로 그래도 하나씩 뭐 가져가네요. <laughs> 다음 달에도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히어로 육성은 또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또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.